자, The Temple of Purgation, Red Forest. 눈앞에 발전기가 없지 그래. 있을 리가 있나. 아, 있네요. 근데 여기 너무 가까워. 아오지랑. 저기 방금 앞에 하나 뭐 지나간 것 같은데? 예를 들면 살인마라든지. 그래. 이거 오겠는데? 이거 불멸 능력이 내 모습이 보이는 거잖아. 몇 초간. 제발. 불멸이 터진 거기. 살인마가 왼쪽으로 갔단 말이죠. 어? 토템 부수다 걸렸네. 어? 저기 있었어? 스피릿이네요. 발전기 돌리다 걸린 건가? 저기로 간 것 같아요 지금. <laughs> 일반 공격 한번 피했다. 근데 루인 왜 없어진 것 같지? 온다. 도망가! 오케이. 우! 무서웠다. 아, 이거 저거 돌릴 생각하면 안 돼. 일단은 치료. 이거 근데 그거일 수도 있는데. 근데 루인이 바로 사라졌네? 불멸이 아니었나? 내가 아까 못 본 건가?
버그인가? 루인이 안 뜨는? 아까 발전기 부서지고 있는 것 같은데? 돼지는 아닙니다. 그럼 루인? 천식 아니고 뭘까? 이제 루인도 터졌겠다. 빨리 발전기 돌려줘야 돼. 아, 안 부서지고 있었네? 잘못 봤나 보다. 여기 근데 판자를 내가 다 써가지고 여기 내가 책임지고 돌려줘야 돼. 3픽 한대 어디 있는지는 안 보입니다. 돌렸고요. 뜁시다. 어디가 아까 하나 돌아갔지? 여기 돌리면 뭉치지 않나? 오, 지하에 하나 좋구요. 돌아갔습니다. 일단은 약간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나? 이거 캠핑 할 수도 있거든요. 계속 마지막 끝자락에 가서 살리면 될 것 같은데? 이거 캠핑이다. 이거 살려야 돼. 이거 맞아도 살려야 돼. 오, 뭐지? 걸렸네요. 그럼 아까 돌리던 거 마저 돌리기 전에 치료해주고. 이픽이 걸렸어요. 이 노칼지판이네? 걸리면 돼지는 거구나. 저 친구 몇 거리지?
만약에 두 번째 걸리는 거면 내가 도와줘야 되는데 첫 걸인 것 같아요. 다행이다. 오케이, 첫 걸입니다. 구했어요. 벌써 구했다고? 맞아? 이거 노칼찌 판인데? 시계 있는 거야? 친구! 사피기 구했나? 아니면 어그로 안 끌린 거일 수도 있어. 잘 살린 거일 수도 있어. 괜한 걱정하지 맙시다. 뭉치진 않았겠지? 살짝 걱정이 되는데. 뭐야, 뭉쳤나? <laughs> 이런. 근데 상자 까는 소리 약간 작아졌다. 원래 더러럭 더러럭 이랬었는데. 와! 와, 개깜짝 놀랬네. 나 죽는다. 친구들 다 죽어. 큐리야! 친구들 다 죽어. 여기 아우지잖아. 와, 미쳤다. 이거를 어그로 풀리네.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는 스피릿이 대린이었다. 아니, 발전기 뭉친 것 같은데? 저걸 안 돌렸어야 되나? 지금 자가치료 때문에 medikit의 효율이 좋아져서 medikit 하나로, 똥색 medikit 하나로 치료가 다 되죠. 아, 여기 하나 있네. 발전기가. 와우, 사픽 걸렸어요. 첫 걸인가? 아, 근데 발전기 뭉친 것 같아. 아무리 봐도 이거 아우진데? 아니네. 오케이. 이거 시간 좀 있으니까 발전기 돌려버립시다.
와, 맞아? 그거 맞아? 이 소중한 시간을 버린다고? 딱 봐도 캠핑할 것 같던데? 그래도 너무 뭉치진 않았네, 발전기가. 이거 스피릿으로는 충분히 견제하기 좋을 만큼 잘 뭉치긴 했는데 한방각 봅니다. 저는 이거 너무 저거 했었어. 스피릿이 든퍽이 하나도 없어 보였어. 이거 한방 예측해봅니다. 들었네요. 블러드워드는 아니겠지? 아, 나 근데 출구 나머지 한 곳 어딘지 못 봤다. 메그 눈알 감상하시고요. 저긴가 보네. 나머지 한 개는. 스피릿이 오른쪽으로 갔네. 저 친구 숨어있는 쪽으로. 그리고 캠핑하러 돌아오는 모습. 역시 한방. 그럴 줄 알았지. 한방 찾으러 가봅시다. 여기 아니고. 좀만 버텨. 우리가 찾아줄게. 없음 없음. 지하에 있나? 야, 이거 잘 숨었다. 어! 야, 이걸 찾았네. 가야돼! 달려! 구할 수 있어! 아, 이거 못 구한다. 미안하구나, 친구. 거기 열려? 이거 살인마 일반 공격 피하는 거 할 수 있을까? 아카이브 있거든요.
나쁜 짓 하지 말고 나가자. 한 번 피했다. 와, 공속퍽이었어? <laughs> 공속퍽이었어. 나 죽을 뻔했어. <laughs> 이래서 나쁜 짓 하면 안 돼. 와. 아닌가? 아, 공속퍽이 아니구나. 내가 한 대 맞은 게 아니라 피한 거니까 바로 때릴 수 있네. 나 두 번밖에 못 피했어? 많이 피한 것 같은데? 바풀은 얻었네요, 다행히. 빨리 빨리 가고 싶어, 나도. 지금 랭초 된 지가 언젠데 아직도 보랭이야. 어제 바풀을 3개인가 4개 연속으로 잃어가지고 4판인가 했는데 4판 다 바풀을 잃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막판 해볼게요.